안녕. 자갈치라고요? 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예요. 안녕. 안녕. 자, 500명 되면, 이샤 5명이에요. 이샤 5명. 여러분들. 뭐야, 깜짝이야. 내 목소리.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캡처해 놓을걸. 이샤 5명이야. 지금 연습을 막 끝내고 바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뭐하고 있었어? TMI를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옷 있잖아요. 옷이 되게 이쁘잖아요. 옷도 되게 이쁜데 제가 하고 싶은 옷을 이번에 입어가지고 제가 찾아서 보내드렸거든요. 실장님한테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스타일의 옷을 입고 싶다 했는데 거기다가 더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약간 무대할 때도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옷이 뭐냐고요? 여기 장갑이랑 그리고 약간 그렇게 딱 붙게 입는 옷 있잖아요. 약간 붙게 입는 느낌, 장갑이랑 그렇게 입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찾아가지고 보내드렸죠. 실장님 사랑한다고 빨리 댓글 쳐주세요, 여러분들. 뒤에 꽁지 나온 거 자갈치 같다고요? 자갈치 아니에요. 약간 포인트예요, 포인트. 여러분들 포인트를 모르네. 포인트예요, 포인트. 여러분들 포인트. 아, 맞아, 지금 슬기로운 의사생활 하는구나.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넷플릭스로 다시 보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맞지, 형님? 머리 잘 기른 것 같지? 내가 중간에 잘랐으면 약간 후회할 뻔했어요. 자갈치라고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게 왜 자갈치? 또 어딜 봤어? 아, 그 과자 말하는 거죠? 아, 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예요. 그 선율이 형이 녹음할 때 목소리가 대박이에요, 진짜. 이 부분 놀랬어요, 들을 때. 되게 잘해. 되게 잘해가지고. 아, 그 자갈치라 해가지고 진짜 자갈치 같아. 아무튼 누가 말했어요, 이거. 자갈치 안 같은데.
환희가 노래를 참 잘해요. 볼 때마다. 앞에서는 약간 그렇게 이렇게 이런 말 못, 나 부끄러워서 못 해주지만 노래 참 잘한 것 같아. 틱톡이요? 맞아요. 그 환희가 찾아서 하자고 했는데 재밌어가지고.
He love when I clap for him. Moving my ass in these platforms.
틱톡이요? NG요? 그거 NG 안 났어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환희랑 둘이. 그 쇼케 있을 때 형이 저희가 여름 컴백해가지고 꽃이 지면 다시 볼 수 있을까?
Skylight 하늘에 꽃잎이 흩어지면 다시 또 볼 수 있나요?
그런 거를 생각해냈다는 게, 이렇게 표현했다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귀통 멋있어. 시험이요? 시험 너무 잘 쳤다기보다는 약간 그냥 했어요. 성적 잘 나오길 바랄게요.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 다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띵곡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프지 말고 손 잘 씻고 밥도 잘 챙겨 먹고 에어컨 냉방병 조심하고. 알았죠, 일단? 오늘도 수고 많았고 좋은 꿈 꿔요. 늦은 시간까지 봐줘서 고맙고 슬기로운 일상생활 이제 보러 가셔도 됩니다. 보내줄게요. 안녕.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안녕. 하나, 둘.